등장할 때 투수들은 정말 여유가 넘치죠.
박한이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.
이 선수 타석에 등장할 때 투수들은 정말 여유가 넘치죠. 루틴을 기다리는 선수, 루틴만이 있는 선수 박한이 선수입니다.
한가운데 공 그냥 지켜봅니다. 스트라이크. 노련한데요. 볼을 골라냅니다. 볼. 삼진, 삼진, 삼진입니다. 절묘한 공입니다. 쳤습니다. 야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. 야수가 공을 안전하게 잡아 아웃시킵니다. 일루수가 잡네요.
때 투수들은 정말 여유가 넘치죠. 루틴을 기다리는 선수 등장할 때 투수들은 정말 여유가 넘치죠. 루틴을 기다리는 선수.